안녕하세요. Future Vehicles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닛산 아마다 에스유브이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닛산 아마다라는 이름은 오랜 시간 동안 full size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었고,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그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최신 기술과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했습니다. 이 차량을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짧게 인테리어까지 하나하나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닛산 아마다는 기존보다 훨씬 세련되고 웅장한 첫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에스유브이의 위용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형 크롬 그릴을 중심으로 날렵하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시그니처 주간주행등은 단순히 밝기뿐 아니라 디자인적 감각에서도 고급스러움을 전달합니다. 보닛은 두툼하면서도 직선적이면서 근육질적인 볼륨감을 강조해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공기역학적 설계를 고려한 공기 흡입구가 추가되어 단순히 멋스러움뿐 아니라 실제 주행 안정성에도 기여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full size SUV다운 넉넉한 차체 비율이 눈에 들어옵니다. 휠베이스가 더욱 길어져 실내 공간은 더욱 여유롭고 승차감이 개선되었으며, 사이드라인은 깔끔하면서도 크롬 몰딩과 블랙 사이드 미러의 조화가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대형 알로이 휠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키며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루프라인은 이전보다 조금 더 매끄럽게 다듬어져 공기저항을 줄이고 동시에 세련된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이번 세대에서 큰 변화를 보여줍니다. 수평으로 길게 뻗은 full 엘이디 tail lamp는 현대적인 감각을 강조하며 좌우가 light bar 형태로 연결되어 밤에도 확실히 돋보입니다. Tailgate 중앙에는 아마다라는 레터링이 새겨져 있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으며, 리어 범퍼는 단단하고 견고한 이미지를 전달하면서도 은은한 크롬 디테일이 추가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대형 루프 스포일러와 rear window 와이퍼가 실용성을 높였고, 후방 주차 보조 센서와 카메라가 매끄럽게 통합되어 외관의 완성도를 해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닛산 아마다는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외관 리뷰를 마치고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Powertrain은 닛산의 최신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사백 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강력한 가속 성능과 높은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구단 자동 변속기로 더욱 부드럽고 정교한 변속을 지원하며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 그리고 오프로드 환경까지 최적화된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주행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토크를 배분하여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눈길 비포장도로 모래길에서도 확실한 적지력을 제공해 대형 SUV 본연의 가치를 입증합니다. 또한 차체 강성 강화와 서스펜션 개선으로 승차감이 크게 향상되었고, 노면 충격 흡수 능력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연비 역시 기존 모델보다 개선되어 풀사이즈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효율성을 확보했습니다. 고속도로 연비와 도심 주행 연비 모두 경쟁 모델 대비 뛰어난 수치를 기록해 대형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실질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제동 시스템은 고성능 브레이크와 최신 전자식 제어가 결합되어 안정적인 제동력을 발휘하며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과 함께 긴급 상황에서도 탁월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드라이빙 모드가 적용되어 노멀, 스포츠, 에코, 오프로드 등 상황에 맞게 차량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바꿀 수 있어 운전자는 원하는 성향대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입니다. 닛산 Intelligent Mobility Package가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도 한층 발전하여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제 짧게 인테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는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아마다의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세컨 로우에는 독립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뒷좌석 승객도 최고 수준의 안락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삼 열 좌석은 넉넉한 공간과 함께 전동 폴딩 기능을 지원해 필요에 따라 손쉽게 적재 공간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탑재되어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제공합니다. 실내 곳곳에는 우드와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감각을 더하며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최신 공조 시스템은 삼 존으로 개별 온도 조절이 가능해 모든 승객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닛산 아마다 에스유브이는 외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성능에서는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인테리어에서는 고급스러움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닛산이 이 차량에 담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크기와 힘이 아니라 디자인, 기술, 안전성, 편안함이 모두 어우러질 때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full size SUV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하지만 이천이십육 아마다는 그 중심에서 강력한 옵션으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 차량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게 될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Future vehicles 채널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닛산 아마다 SUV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